쨍쨍이들 Pigwip 고고씨. 게임 방식은 분홍이하고 닭두기하고 이게 연결되어 있다. 일정 거리를 벗어날 수가 없고 그냥 키보드 가지고 같이 움직여주면서 게임을 진행하면 되는 방식의 게임이다. 자, 시작해보자고. 스타트. 그냥 같이 이렇게 가주면 돼. 뛰어 뛰어 뛰어. 오, 여기 광고, 여기 간판이 보이고 이렇게 그냥 이렇게 올라가주면 되는 거야. 이 하얀색 눈, 눈, 눈인지 뭐 구름인지 모르겠지만 가, 같이 올라가면서 깨, 깨주면 되는 방식이지. 아, 안돼, 안돼. 이렇게 되면은 말리는 거지. 그럼 다시 밑에 간 다음에 다시 올라가야 돼. 아, 제발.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왜 안 되니? 좋아, 좋아, 좋아. 차분하게, 얘, 얘, 눈, 부, 분홍이 먼저 뛰고, 그 다음에 닭두기 뛰고. 야, 뭐해, 닭두기. 니 먼저 가. 그 다음에 분홍이, 닭두기, 분홍이. 어, 여기에 올라가려면 분홍이 올라가고, 먼저 슬슬 끄면서, 어, 닭두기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주면서, 예, 예, 예. 아, 어떻게, 분홍이 먼저 갈까? 먼저 올라가고, 닭두기도 같이 올라가죠. 반대편에 같이 점프, 점프, 이게 컨이지. 엄청난 컨을 요구한다고. 이 밑에 쪽은 아니야. 올라가야 돼. 니 먼저 가고, 분홍이, 그 다음에 닭두기 가고, 이어서, 조심, 조심, 조심. 어, 그냥, 그냥 쭉쭉 나아가면 돼. 어, 여기 뭔가 이어져 있는데, 여기, 이거 타고 못 올라가나? 야, 비둘기 너, 닭두기 너 못 올라가지, 너도. 그러면은, 일단 닭두기 먼저 가, 먼저 올라가고, 그 다음에 분홍이도 올라가. 그 다음에, 일정, 일정 거리 이렇게 가주면서, 분홍이 띄워주고, 그 다음에 닭두기 띄워주고, 어, 분홍이. 어, 닭두기. 분홍이. 어, 닭두기 띄워줘. 오! 휴, 위험했다. 분홍이. 닭두기. 닭두기 먼저 올라가고. 같이 올라가야 돼. 어, 오, 시, 시야가 지금 안 보이기 시작하는데, 왜 이렇게 못 올라가? 어, 오케이, 오케이. 여기 또 올라가야 되나? 어, 같이, 같이 올라가. 오, 오. 아, 여기네, 여기. 이 위에 쪽에 올라가야 되는 거였어. 어, 낚일 뻔했다. 같이 올라가면서, 오, 뭐야, 집 발견. 여기 못 가나? 어, 어, 야, 야, 잠깐, 잠깐. 뛰어봐. 올라간 다음에, 어, 안 되네. 여기가 그럼 지나가야지. 지나가면서, 어, 그 다음에, 요 밑에 쪽에 가야 되나? 잠깐만. 어, 맞네, 맞, 맞는 것 같아. 같이 밑에 쪽으로 대구로 떨어져주고, 같이 올라가고, 야, 잠깐, 야, 닭두기하고 같이 가야지. 닭두기도 같이 올라가. 아야야야야, 아, 제발. 같이 가. 분홍이 올라가지고, 야야야야. 아, 닭두기도 올라가. 아, 야, 분홍, 아, 분홍, 야, 다시, 다시. 분홍이 여기까지 올라가 있어. 그 다음에 닭두기도 올라가지고, 어, 분홍이, 어, 닭두기, 닭두기, 분홍이, 분홍이, 아유, 분홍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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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닭, 아야야야, 닭두기, 닭두기, 닭, 아야야야야야야, 아, 네, 분홍이, 닭두기, 닭두기. 여기서 또 올라가면 되겠지? 여기, 여기 아닐 거 아니야, 그지? 이쪽에 올라가고 분홍이, 그 다음 닭두기. 야야, 조심해. 야, 여기, 여기 떨어지면 안 된다. 야, 분홍이 너, 닭두기 먼저 가. 야, 분홍이. 어! 아, 네, 네, 네. 야, 가, 가, 같이 타고 와. 그치, 좋아요. 여기, 여기 못 올라가나? 야, 기다려봐. 올라갈 수 있는지 한번 보자. 아, 못 올라가는 것 같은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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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보여, 안 보여. 조심, 조심. 어, 조심히. 잘 찾아봐야 돼. 어, 여기 점. 야야야야야. 올라와, 올라와, 올라와. 야, 거기, 그쪽이 맞아, 야야야. 오, 진짜 위험하다. 야, 닭두기 뛰어. 뭐야, 게임 끝난 거야? 여기서 한 번 더 도전해보자고. 야, 닭두기, 니가 먼저 점프. 아, 안돼, 안돼, 안돼. 아, 망했다. 세군들 영상 잘 보았는가? 더 재밌게 열심히 하는 겜쨍이가 되겠다. 쨍쨍이들 충동!